네, 안녕하십니까, 라젠트입니다. 오늘 해볼 유튜브 영상거리는 바로 최수정 뽑기 33번 9천다이아 먹방입니다. 바로 갑니다. 깔끔하게 let's go. 뭐야, 다 똥상자야. 개구대기 조졌다. 망했다. 오, 초월 조각 나왔습니다. 오, 요거는 좋네요. 바로다가 다음 가자. 아, 다 똥상자야. 똥똥똥. 전부 똥밖에 안 나와. 와, 대박인데? 똥밖에 안 나오네, 어떡해. 택배요. 와, 실화냐? 대박이네, 진짜. 감탄을 금할 수가 없는 뽑기입니다. 아, 마칠게요. 기분이 더럽네. 어이가 없네요, 진짜.